강태영 씨한테 도움 받은 거 보상하고 싶어. 니스에서의 그 계약 잘 됐거든? 강태영 씨 덕분이야.
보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과가 먼저 아닌가요? 나는요, 적어도 이 자리에 나오면 미안하단 말은 들을 줄 알았어요.
보상을 하겠다는 거는 미안하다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는 거 아닌가?
하, 이것 보세요, 한기주 씨. 미안할 때는요, 그냥 미안하다고 하고요. 고마울 때는요, 그냥 고맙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 말 서툴다고 억지로 뻗팅기지 말고요. 고치세요, 그럼. 자존심 세우면서 사과하는 방법은 없어요. 저 먼저 일어날게요.
미안했어. 파리에서 한국에 오던 날 아파트에 찾아갔었어. 뭔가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아마 미안하단 말을 하려고 그랬던 것 같아. 미안해. 그리고 여기 나와준 거 고마워.
예. 미안하다는 말도 고맙고 고맙다는 말도 고마워요.
사과 받아주는 건가?
<laughs> 예. 저 며칠 있으면 파리로 떠나요. 이제 정말 마지막이네요. 안녕히 가세요.
이게 이게 뭐야?
이거 오늘 새로 산 옷인데 이러고 어떻게 집에 가?
저 죄송합니다. 제가 세탁비를...
아줌마! 우리 애기 옷 안 보여? 이게 세탁 가지고 될 일이냐고! 하얀 옷에 이게 빨간... 아 이게 뭐냐고! 아유 씨. 아, 참.
어, 나 몰라.
아저씨! 우리 애기 놀란 거 안 보여요?
뭐야? 당신 눈에는 우리 애기 옷 안 보여?
아, 당신 애기 옷이 한 벌 사주면 되는 거고.
아니, 애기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우리 애기 안 놀랬니? 오빠 알아서 할게. 나가서 얘기하자.
아니요, 저기 저...
오빠! 어, 오빠!
애기야, 가자.
아, 저, 저, 저요?
애기야 가자.
예, 저, 저요. 애, 애기.
오빠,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졌어? 누군데 그렇게 굽신거려?
사장님.
우리 애기 놀란 거 안 보여요? 우리 애기. 아, 바보같이 그 사람 생각만 하고 앉아있네, 진짜. 아. 건아! 안 돼요, 못 비켜요. 이건 절대 안 돼요. 이건 작은 아버지랑 상관없는 거예요. 이건 우리 아버지 카메라라고요.
그건 저희가 알 바 아니고요. 돈 갖고 와서 찾아가세요. 예?
네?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저 뭐 좀 물어볼게요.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요. 여기, 여기 이거, 여기 법적 조치가 뭐예요?
거기 다 써 있으니까 잘 읽어보세요.
아니, 읽기야 다 읽었죠. 근데 다 어려운 말로 써 있으니까 나같이 자동차도 모르고 법도 모르는 사람은 뭐가 뭔지 어떻게 알겠어요?
아니, 제가 그렇게 썼습니까?
아니, 그럼 사장한테 말해서 쉬운 말로 써놓든가요. 아니, 담, 담... 아니.
그래서 사장한테 진짜로 따지겠다고?
네. 어려운 말만 골라 써서 고객을 혼란케 하지 말라. 뭔 권리로 남의 물건을 강탈해 가냐? 겁먹기는. 아, 마음이 그렇단 얘기예요. 그냥 내 옆에 떡 버티고 서 있어만 줘요. 이런데 여자 혼자 오면 막 무시하고 그러거든요.
이 강필보 씨가 행방불명이라면서요. 그럼 보증인은 계속 내줘야 하는 겁니다. 못 내면 또 차압이.
말도 안 돼요. 그건 제 차도 아니고요. 저는 보증도 안 섰다고요.
서류상 하자 없는 보증이네요. 당연히 우린 법대로 차압하는 겁니다.
저 그 카메라는요, 이 강필보 소유가 아니라 제 거라고요.
저, 제 생각에는
당신 생각 필요 없으니까 삼자 빠져요.
아, 예, 예, 그러, 그러죠 뭐. 이거 내 핸드폰 번호야. 명함이 아직 안 나와서 그래. 도움 필요하면 일로 전화해.
전화 시간에 작은 아버지 찾겠네요. 하, 아, 오늘 뭐 별로 도움은 안 됐지만 어쨌든 같이 와줘서 고마워요.
그럼 당분간 서울에 있는 건가?
불행히도요. 아, 안녕히 가세요.
안 그래도 기다렸는데 아까 태영 언니한테 연락 왔었어요.
그래요? 잘 있대요? 아, 언제 온대요?
안 온대요. 짐 챙겨서 보내달래던데요? 무슨 안 좋은 일 있나 봐요. 자세한 건 잘 모르고요. 어제 연주요.
집 나한테 줄래요? 나 서울에 갈 건데.
아, 그러세요?
강태영이란 친구를 찾고 있는데 혹시 아니?
태영이 누나랑 어떤 사이인데요?
어떤 사이냐고? 어, 애인이다. 넌 어떤 사이인데?
애인이 있는지 없는지는 아는 사이요.
아니, 야, 그 기집애는 화물로 붙여달랬더니 너보고 직접 들고 가래?
아, 내가 자청했다니까. 이 핑계로 너 보려고.
<laughs> 고맙다, 야.
아, 파리엔 왜 못 온 거야? 얼굴도 좀 안 좋아진 것 같고. 무슨 일 있어?
작은 아버지가 사고를 좀 쳤는데 그거 수습하느라 몸도 마음도 녹초야.
엄마, 아, 그런 일이 있었으면 진작에 얘기를 했어야지. 자세히 말해봐. 내가 해결해줄게.
<laughs> 나중에. 고맙다, 야. 말만 들어도 든든하다. 아, 왜 또 보는데, <laughs> 무한하게.
나 한국에 친구 없다, 너밖에. 외롭게 하지 마라.
어, 유난히? 어, 나야, 태영이.
누구? 따로 시간 내긴 좀 그렇고. 아! 무슨 얘긴데 급하면 전화로 하든가.
돈이 좀 필요해서.
그래? 전화로 할 얘기는 아니네. 일단 만나자. 너 아는 애들도 있어. 뭐 별자리 아니니까 부담 갖지 말고 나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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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보세요? 저 강태영.
알아. 연락이 없길래 혼자서 잘 해결하나 했어.
태영아, 놀자.
예, 예, 듣고 있어요.
내가 움직일 시간은 안 되고 이쪽으로 와줬으면 좋겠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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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게요. 예.
나는 못하는 해결을 그 사람은 해주겠대?
뭐, 어쩌면.
아, 이거 승질나는데? 누구야? 야, 어떤 놈이 남의 여자 일을 해결해줘? 누구야? 어떤 놈이냐고?
아, 그래요. 알았다. 그, 저기, 우선 갔다 올 테니까 건이 오면 좀 놀아줘. 부탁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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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태영!
갔다 올게. 어, 내가 취직해서 할부금은 다 갚을게요.
취직? 파리 안 가고?
가야죠. 빚 다 갚고.
아니, 쉬운 길을 놔두고 왜 돌아가지? 니스에서의 계약건 보상을 하겠다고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그건 싫다고 했잖아요.
글쎄, 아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해가 안 돼서 그래.
이해 안 가는 건 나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니스에 갔던 건 돈 때문이 아니었으니까. 내 마음이 원한 거라고요.
자존심이 문제를 해결해주지 않아.
모든 문제를 돈으로 해결하는 것보단 나아요.
가장 빠른 방법이란 뜻이었어.
다른 방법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전에 그 사장이랑 안다 그랬죠. 그쪽이 내 부탁을 들어줄 수가 없으면 그럼 그 사장이랑 작자를 좀 만나게 해줘요.
아니, 그 작자를 만나서 어떻게 하려고?
그 얘기를 해봐.
뭐, 누구한테 뭘 얘기해요?
지금 그 작자하고 같이 있잖아.
예?
내가 그 작자라고, 내가 여기 사장이라고.
<laughs> 아니, 아유, 써도 너무 썼다. 아유, 아유, 왜 그래요? 왜? 대리 내지는 과장 정도면 내가 이해를 하겠는데.
저기 잠깐만.
예. 아니, 왜 어디 가요?
아니 잠깐만.
<laughs> 사장님, 어디 가세요? <laughs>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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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안녕하세요.
아, 저기 사, 사장이에요?
한층 더 돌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사장님!